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2022년 8월 네 번째 구독자 요청 공부 종목 고영이 있었는데, 그때 볼 때는 좀 반도체 장비주, 검사 장비 여기서 그치는 걸로 그만뒀더니만 외국인이 59%가 있던 게 조금 거슬렸고, 그리고 매출에 비해서 시총이 높은 게 거슬려서 다시 한번 더 봤거든. 자, 고영에 대해서 들어갑니다. 자, 2022년 8월 11일 기준이고, 그때 14,700원 종가 5% 상승했던 시기, 시가총액은 1조 990억, 주식수는 6,800만 주. 얘들 같은 경우는 스톡옵션도 스톡옵션이지만 스톡 그랜트라고 대가를 받지 않고 그냥 줘버리는 거. 스톡 그랜트. 그 남발할 수 있겠지. 스톡 그랜트. 내가 주식 줄게, 줄게, 줄게. 대가를 안 받고. 스톡옵션은 좀 싸게 주는 거고, 스톡 옵션, 옵션을 해서 싸게 주는 거. 스톡 그랜트는 그냥 주는 거고, 막 주는 거고. 막 줄 수 있는 조건이 돼야 주겠지, 맞지? 외국인은 59%, 다 동일업종 PER이 16배인데 내가 계산했을 때 얘들은 20 몇 배가 나왔지만 세계 최고, 세계 최초, 세계 최고 점유율 단 50%, 30% 육박하는 좀 이렇게 조금 앞서갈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진 회사더라고. 자, 고영 홈페이지부터 들어가면, 자, 여기 들어가면 홈페이지에는 좀 이상해. 내가 지금 아이패드로 봐서 그런지 여기에 화면이 고영 테크놀로지 여기에 화면이 뭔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이렇게 요 마우스 스크롤 눌리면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데 이거 홈페이지 얘들이 좀 이상해. 내가 지금 아이패드로 봐서 그런지 요렇게 나오거든. 조만하게 보이도 안 하게. 맞지? 불편해. 그래서 홈페이지에서 놓친 것들이 많았다. 이거 영어로 나와 있나? 자, 회사 소개 뭐 이런 것들. SPI는 장착 기술. 반도체를 뭐 또 회로판이나 이런 데도 장착해야 될 거야. 조만한 거, 됐니? 조만한 거, 쌀알보다 작은 거 막 이런 것들 불량 없이 장착해야 될 거야. 장착했으면 그게 잘 돼 있는지 AOI, Automotive Optical Interface, 요거는 장착되어 있는 거를 확인해야 될 거예요. 검사. 이거는 봐라. SP 시장 점유율 1위 세계 최초로 만들어냈고, 3D 눈에서 위에서 바라보면서 키보드를 본다라면 위에서 바라보면서 이제 검사하는 거가 기존의 방식이었더라면 얘들은 3D 입체적으로 막 삑 돌아가면서 본다라는 거지. 3D 방식으로. 그러니까 세계 최초로 만든 기술이고, 그러다 보니까 시장 점유율 50%, AOI 시장 점유율은 3, 1위. 잠깐만, 잠깐만. 그러고 뭐 있노?
고광일 박사거든. 고광일 박사. 지금 고영 테크놀로지의 고광일 박사 SMT 장착 장비 검 세계 1위. 자, 고광일 박사 비전, 미션 이렇게 이 홈페이지 봐라. 보기 힘들게 해놨지, 맞지? 아, 참. 그래서 다시 회사 소개받고 지속 가능 경영, 이거 보면 친환경 경영, 이거 보면 무짜라고 맞지? 보고서는 내가 요 좀 이따 바로 볼 거고. 자, 뭐고 이거 윤리 경영, 윤리 뭐 이렇게 안 나와. 좀 홈페이지가 불실하다. 내가 아이패드로 봐서 그런지 좀 부실하다. 그래서 product 이제 무슨 기기가 있는지 solder paste SPI 아까 전에 했지, 장착하는 거. Automotive Optical Inspection 요거는 장착한 게 잘 돼 있는지 검사하는 거. 제니스 2 이런 거 이렇게 검사, 부품을 3D 방식으로 검사하는 거. 이게 뭐 세계 점유율 30%. SPI는 Solder Paste Inspection 이거는 장착하는 거, 조그만한 걸 얼마나 장착하는데 얼마나 그거 떨리겠노. 야, 좁쌀 들고 젓가락으로 좁쌀 들고 좁쌀 잡아다 작은 거 들라 하면 힘 빠지면 덜덜덜 떨리잖아. 그런 것처럼 그런 테크놀로지 이런 거 있고. 자, 요래 가지고 요거를 요렇게 보기엔 조금 힘드니까 홈페이지 제대로 이렇게 요 표시가 안 되니까 바로 얘들의 말하는 어딨노? 그거 자료 홈에 뭐고 이거 지속 가능 경영 보고서 요거 보면서 할게. 요거 PDF 파일. 아, 홈페이지는 잘 안 나오더라. 짜증나. 홈페이지 보기 너무 힘드니까. 요거 2020년 자료, 2020년 회사에서 발급한 ESG 자료. 자, 들어가면 고광일 고영 테크놀로지 대표이사 고광일 박사 뭐 넘어가고. 자, 요 고영 테크놀로지는 이렇게 딱 보면은 2020년들의 세계 최초 dual projection 모아리 기술, 뭔지 모르지만 적용한 3차원 도포 검사 장비, 도포 납을 이렇게 그거 도포했는 거에 반도체하고 이렇게 기판하고 붙어야 될 거 아이가. 그거를 잘 붙었는지 검사하는 장비를 세계 최초로 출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그리고 세계 시장을 선도, 이게 50%의 시장 점유율. 3차원 측정 기반 검사 장비 솔루션 제공업체로 다양한 산업군의 생산 현장에서, 그러니까 자동차, 뭐 컴퓨터, 뭐 반도체, 또 뭐 있노? 뭐 스마트 웨어러블, 뭐 세탁기, 뭐 온갖 다 있잖아요. 요즘 좀 작은 것도 나오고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갈 거 아이가. 그럼 그걸 다 검사해야 되잖아. 그런 걸 다양하게 검사할 수 있는 장비다. 그러니까 모든 산업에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지. 기술력으로 2577개의 고객사를 확보, 3차원 도포 검사 장비 SPI, 3차원 부품 장착 장비 AOI 시장에서 점유율 1위, SPI는 50%, AOI는 30% 시장 점유율, 세계 시장의 30%. 그러니까 어떤 산업이 잘 나가고 자동차가 잘 팔리고 반도체가 잘 팔리고 배가 잘 팔리고 이런 걸 떠나가 그 산업 안 되는 산업이라도 다 팔린다라는 거지. 그래서 시총이 많이 높구나.
미국, 독일, 일본, 싱가포르, 중국, 베트남, 캐나다 총 7개 국가의 해외 법인이 있고 독보적인 3차원 측정 검사 기술을 보유한 고영 테크놀로지는 표면 실장 기술 SMT라고 하지. SMT, Surface Mount 올라타다 Technology, Surface 뭐고 서핑 그 맞나? 하여튼간에 검사 장비인 3차원 납도포 장비, SPI와 3차원 부품 장착되어 있는지 검사하는 장비뿐 아니라 3차원 기계 가공 조립 검사 장비 MOI Machining and Assembling Optical Inspection, 3차원 투명체 검사 장비 DPI 이런 것들, 반도체 packaging 검사 장비. Packaging이랑은 이게 요즘은 시스템 반도체라 가지고 한 칩 안에 system on chip이라고 SoC, system on chip, 뭐 요즘 M1 칩셋 뭐 하면 CPU 안에 메모리도 들어가 있고 CPU 안에 그래픽 카드도 들어가 있고 뭐 모든 게 많이 장착 한 CPU에 들어가 있는 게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다 때려놓고 그거를 충격에 보호하기 위해서 그거를 커버 씌운다. 그런 것들을 보통 packaging, 이게 한 번에 다 만든다. Packaging 묶어서 한다는 게 packaging. 그럼 그걸 또 검사할 수 있는 것도 있어야 되잖아, 맞지? 그런 것들, 뇌수술 의료 로봇 이런 것들도 개발했다. 신경 해야지. 자, 이렇게 세계적으로 R&D 센터, Japan, 뭐고 이거 또 고영 C 아시아, 뭐 이거 뭐 그 China, 유럽, 캐나다, 미국, 아메리카, 아메리카, 아메리카 미국이지. 자, 2002년에 테크놀로지 설립하고 2003년에 세계 최초 dual projector SPI를 출시. 이때부터 이제 세계를 이제 호령하기 시작하는 거지. 그래 2006년에 납도포 만들자마자 3년도 안 돼가 세계 시장 점유율 1등 돼버린 게, 기존에는 2D 돋보기로 이제 보는 그런 방식에서 이제 3D로 보니까 박살나는 거지. 그래서 이 3D 납도포 장비가 SPI가 이제 세계 검사 분야 세계 최고 수상 신제품도 수상하고 코스닥에 상장되면서 계속 부품 실장 장비, 요건 이제 2010년에는 2003년에 SPI 출시하고 2010년에 이제 AOI 요것도 이제 시장 점유율 한 30% 되는 거. 그러면서 200대 중소기업, 중견기업의 포브스지 아시아에 선정되기도 하고, 200대 중소기업에 선정된 거 이번에 얼마 전에 많이 했잖아. 그것도 있고, 그리고 World Class 300 선정되기도 하고 쫙 넘어가다가 또 뭐냐, 세계 최초 3D 반도체 packaging 장비, 아까 전에 packaging 이렇게 묶고 한 방에 통째로 하는 거, 그런 것들 만들어고, 최근에 2020년에는 3D 투명체 검사 장비 만들어내기도 하고, 침대 부착형 뇌수술용 의료 로봇 공급 협약 체결도 하기도 하고, 이런 건 완전히 촉매제지. 그리고 세계 일류 상품 14년 연속 선정, 일류 상품, 세계 일류 상품 12년 연속 선정. 그러니까 배 같은 거, LNG, 현대중공업 이런 거는 뭐 몇 년 연속 뭐 최고 품질 뭐 이런 거 선정하는 거, 그런 것처럼 21년도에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고성장 기업 top 500에 선정되기도 하고, 자, 코스닥 떠오르는 스타 3D 납도포 검사 장비 SPI 11연속 연속 선정.
Rising Star 3D 부품 장착 장비 AOI 3년 연속 선정 한국거래소 이런 식으로도 뭐 쌓기도 하고. 그래서 매출액을 보면 연도별 매출액을 보면 자, 쫙 2002년에 만들어 2006년부터 터지기 시작했는 거죠. 쫙 계속 우상향하고 19년 20년에 조금 처졌다. 하지만 반도체가 뭐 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를 가리지 않고 자동차용 거, 뭔 거, 뭐만 거 다 검사해야 되는 거니까 얘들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얘들 프린트돼 있는 거 PCB 인쇄회로 기판에 납도포, 납을 깔지. 그럼 그거를 검사해야 되는 거지. 이게 SPI야. 납에다가 이제 인쇄회로 기판에 잘 그 접점이 잘 붙어 있는가 안 붙어 있는가 확인하고, 그리고 mounting 장착해야지. 부품 장착. 자, 그리고 요 부품 장착하고 잘 돌아가는지, 요게 잘 장착되어 있는지 상태 검사해야 되잖아. 요게 AOI고. 자, 그래서 열을 가해서 PCB 부품에 결합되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부품 결합 상태를 최종 또 검사하는 게 AOI. 한 번 더 검사. 열을 가해서 그 접점을 그거 붙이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검사. 그러니까 얘들이 하고 있는 게 아니고 기계가 SPI 하나, AOI 하나. SPI는 시장 점유율 50%, AOI는 30%. 세계 시장 우리나라가 아니고. 그러면 얘들은 작살난다 맞지? 와, 시총 1조밖에 안 된다고. 봐봐. Printing 공장에서 생기는 불량을 미리 측정하는 자동화 장비, solder paste inspection, 세계 납도포 검사 장비 시장 점유율 50%, 15년 연속 세계 1위. 요 기계가, 야, 요 기계가 안에서 착착착착착착착. 그러니까 이 안에 뭐가 들어가겠노? 웨이퍼가 들어가겠지. 웨이퍼에 반도체 웨이퍼가 들어가는, 아, 인쇄회로 기판이 들어가기, 웨이퍼가 아니고 맞지? 그런 거 착착착착착 올리는 거지. 실장된 부품을 제대로 올려져 있는지 측정하는 거. 이게 뭐다? AOI Automotive Optical 광학용 inspection 검사 장비, 자동 광학용 검사 장비. 자, 휴대폰, 뭐 배터리, 자동차용 반도체 오만 거 다 하는 거지. 자, 3차원 기계 조립 검사 장비 이런 것들도 있고, 또 뭐 반도체 packaging 만들어져 있는 거를 한 방에 이제 또 대는 거, 그리고 에폭시 실리콘 투명 도포 상태 불량을 측정하는 거. 요게 아까 말했던 에폭시 실리콘을 이렇게 커버하는 거. 실리콘이 아닌데 이거 반도체를 껍데기 또 그 씌워야 될 거 아이가. 그러면 그런 것들을 에폭시나 실리콘으로 이렇게 딱 하는 거를 좀 이렇게 도포 상태 불량을 측정하는 것도 있고, 스마트 공장 솔루션 이런 것도 있고, 뇌수술 의료 서비스도 있고. R&D를 위해서 얘들은 매출의 17.8%, 한 20% 가까이를 R&D로 쏟아본다. R&D 인력이 평균 직원의 40% 이상을 R&D 인력.
R&D가 거의 60, 50% 육박했던 게 씨젠이었거든. 씨젠 1200명 중에 599명이 연구진이었거든. 박살나지? 씨젠도 사야 되는데. R&D 그에 비하면 얘들도 R&D 인력이 40%에 육박한다. 40% 정도를 그 인건비가 들어가는 거고, 그 전체 매출의 한 18% 정도가 R&D 비용으로. 그러니까 세계 최초를 타이틀을 지금까지 안 놓치고 계속 쫙 갈 수 있는 거지. 주력 제품인 3차원 도포, 납도포 장비, SPI 표면 장착 기술은 공정에서 발생된 불량 중 70%가 납을 도포하는 가운데, 바르는 가운데 나온다라는 게 나와서 고객 의견에서 착안해서 개발 출시하였다. 아, 요게 불량이 거의 납 바르는데 불량이 제일 많이 나다. 그래서 그거에 딱 영감을 얻어서 만들어냈다는 거지. 자, 총 5개의 R&D 센터가 있다. 캐나다, 아메리카, 이 어디고, 이 어디고, 하여튼간에 저 또 그러고 고영 R&D 센터, 그리고 요 어디노 카이스트, 요렇게 5군데의 R&D 센터. 비즈니스 시너지 창출을 위한 연구개발 보면 처음에 메카트로닉 기술로 해서 장착 기술, SPI 장착 기술, 그리고 측정 기술, 그러면서 돌면서 소프트웨어 기술, AOI 이제 이걸 검사하는 거, 또 넘어가면서 또 3차원 측정 기술, 이렇게 계속 늘리는 게 비즈니스 모델을 늘리는, 처음에 여기서만 돈 벌었다가 커져간다는 거지. 뇌수술 의료 로봇까지. 이거는 사업 설명이 그렇게 크게 안 나오던데 하여튼 시장 매출을 이렇게 늘려가고 있다. 자, 고영 테크놀로지 주력 사업 부분은 표면 실장 기술 SMT 장착한다라는 거. 그거 장착하고 장착한 게 잘 장착했는지 열을 가해서 또 장착하고 검사하고, 그러니까 장착하고 검사하고. 얘들은 유효 지식재산권은 특허, 실용, 신안권, 상표 디자인권을 포함해서 885건이고 그 중에 특허가 2020년 기준 89건을 추가 등록해서 전년 대비 18% 증가해요. 그러니까 R&D 인원이 40% 육박하고 그거 뭐고 연구개발비를 18%씩 쏟아붓는데 맞지? 이렇게 나와야지 맞지? 자, 잘못 눌렸다. 잘못 눌렸다. 자, 요렇게 또 뭐 있노? 특허권 이런 식으로 2020년까지 2022년에 더 나왔겠지. 그리고 경영체제 뭐야 또 뭐 이거는 뭐 볼 거 없고. 자, 요 보면 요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배당 성향 20% 이상씩 지급. 얘들이 이 배당 성향이라는 거는 순이익의 20%예요. 순이익의. 야, 100원 남아 20원은 기부한다는 소리야. 20원은 100원 중에 20원은 내 주머니에 쏙쏙 다 넣어도 되잖아. 내 10,000원 그 뭐고 용돈 받아 2,000원을 기부한다고.
아니면 친구들하고 사먹는다고 뭐 빼가지고. 그러니까 대단한 거지. 배당성향 20% 해봐야 주식 개수만큼 나누면은 뭐 얼마 되진 않겠지만 이걸 꾸준히 한다는 건 쉽지 않거든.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신한 실례지만 김학신 고객님 본인 맞으신가요?
네네.
아, 고객님 저희 이용하시는 신한카드 전달사항 것 때문에 연락드렸는데 지금 잠깐 통화 가능하시죠?
아니 뭐 때문에 그러신데요?
아, 네, 바쁘실 텐데 고객님 빨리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신한카드 고객님의 개인정보 동의 할인 동의 연락을 드렸고요. 이번에 신한카드에서 고객님 앞으로 차량 유지하시는 데 절감에 도움되시라고 마이크 플러스 안내로 원래는 월 9,900원 유료 서비스 주유 할인권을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내일 보내드리는 쿠폰은 이제 운전하실 때 전국에 있는 주유소나 충전소에서 현금처럼 쓰시라고 10,000원 상당 5,000원 주유 할인권 두 장을 매달 문자로 보내드리는데요. 주유권은 제가 내일 중으로 고객님께 보내드릴 거라서 SK, GS, 현대오일, S오일 중에서 고객님 어느 주유소가 가장 편하세요?
GS요.
GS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GS 저희 주유 할인권 외에도 내일 보내드릴 때 엔진오일 2만원 할인과 배터리 교체 등 경정비 할인 혜택도 1년에 한 번 SK 스피드비엔트 제공해드리고 추가로 CGV 영어 할인 받으실 수 있는 10,000원 할인 쿠폰, 모두 주차장님들 월 2,000원 주차비 할인 쿠폰까지 모두 다 같이 보내드릴 거라서 기분 좋게 다 이용해보시고요. 이 서비스가 고객님 지금 신한카드 내에서 회원님들 주유비 아껴보시라고 나온 서비스 말씀드리는 거고요. 원래는 이용하시려면 월 9,900원에 이용할 수 있는 유료 서비스지만 저희 김학신 고객님은 한 번도 이용 안 해보셔서 내일 받으시는 쿠폰은 웰컴 쿠폰이라고 해서 편하게 고객님 쓰시면서 내용 살펴봐 주시라고 한 달 동안 비용 없이 제공해드리고요. 써보시고 불필요하시면 안 하셔도 되기 때문에 도움만 되신다라면 꾸준한 이용 부탁드린다는 내용으로 연락드렸거든요. 한 달은 이용료 없... 네네.
그거 신청하지 마세요. 필요 없어요.
근데 고객님 만약에 서비스 불필요하시다면 쿠폰만 받으시고 서비스는 안 하셔도
아니요, 필요 없어요. 아니, 그것도 안 하면 또 안 하는 것도 신청해야 되잖아요.
요거 고객님 저희도 뭐 불편함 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해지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요. 고객님 내일 주유 쿠폰 문자로 넣어드릴게요. 저희 터치하셔서 바로 해지 가능하고 저희 해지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고객님이 필요 없으셔서 해지를 하시더라도 저희가 보내드린 쿠폰은 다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뭐 다른 회원님들처럼 쿠폰만이라도 챙겨가시라고 전화드린 거예요.
아니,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네. 보세요. 어떤 거가 조금 불편하셔가지고.
아, 귀찮아요. 귀찮아요.
아, 그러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고객님 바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신한카드 임이었습니다.
네. 아, 귀찮잖아. 맞잖아요. 귀찮잖아. 이 또 해지까 해야 되고, 내 개인정보 들어가고, 자, 다시 들어가마. 자, 뭘 하다 까먹었노? 그렇지. 20% 배당을 준다라는 거지. 자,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고성장 기업 top 500의 선정, 3년 연속 선정. 일류 상품 3차원 납도포 검사기 14년 연속 선정. 3차원 부품, 3차원이라는 게 1차원.
2차원, 3차원. 아, 이거 어렵. XY 가로 세로 1, 2차, 1차 가로 세로 1차, 2차, 3차는 위에서 본다는 거야. 대각선. 가로, 아, 이거 어떻게 가로 세로 있고 위에서 하나의 한 군데서 보는 게 3차원. 뭔 말인지 아나? 아, 그거지. 그렇지. 바둑 두면은 1차, 2차, 훈수 두면 3차. 오케이? 오케이. 자, 또 뭐고 리스크, 패스. 자, 요거는 COVID, 이때 2020년에 나왔으니까 COVID 대응 패스. 요런 거 만들어서 그거 살균하면서 왔다 갔다 했다. 그런 거니까 패스. 또 나머지는 특별하게 없어. 없어, 없어. 억제. 자, 가치 경영 패스, 패스. 안전관리. 우수 인재 현황에서 석박사 비율이 36%. R&D 인구 비율이, 직원 비율이 40%인데 그 중에 석박사 비율이 36%. 박사, 석사, 학사. 봐봐. 박사, 석사, 학사, 기타 쫙 인구가 계속 올라가지. 그게 뭐야 비율. 그 중에도 석박사 비율을 계속, 얘들 또 돈도 많이 먹잖아, 맞지? 돈도 인건비 많이 줘야 되잖아. 그만큼 R&D 비용을 쏟아붓는다. 자, 그리고 정규직 R&D 부분 석박사 현황 쭉 2020년까지 쭉 불어나고 있다. 자, 채용 전략, PM, 메카트로닉스, 소프트웨어, 뭐 전문가 영입, 머신 러닝 뭐 이런 것들도 있다. 고영 테크놀로지, 자, 또 패스, 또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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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패스. 뭐 이게 그 ESG 그거니까 가버넌스에서는 경영 접근 이거는 뭐 여기만 본다고 알 수 있는 게 아니라가 주주가치 제고에서 고영홀딩스를 고광일 대표가 고영홀딩스를 만들고 그쪽에 93% 지분을 가지고 있고 고영홀딩스가 20% 지분을 가지고 있거든. 싱가포르 웰링턴 매니지먼트 웰링턴, 그리고 알리안츠 글로벌, 그리고 콜롬비아 웨이저 에셋 매니지먼트 이런 것들이 6% 6% 5%씩, 개미들이 30%, 그래서 총 50 몇 프로란다. 그렇게 외국인이 59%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 외국인들이. 와, 이게 세계 1위 마켓 쉐어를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다 보니까, 와, 한미 반도체도 그랬잖아. 한미 반도체도 막 떡상할 때 그랬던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있고, 배당 지표를 보더라도 봐봐. 18년, 19년, 19년, 20년 얘들이 5년 평균 배당 0.6% 정도밖에 안 되는데 배당 성향은 20%. 그러니까 순이익의 20% 이상은 꼬박 배당으로 주려고 한다. 그걸 주식수만큼 나누면은 얼마 되진 않아. 얼마 되진 않지만 그래도 배당 성향으로 계산한다면 순이익의 20%. 뭐 참고로 모토닉 같은 경우는 순이익의 40%.
뭐 얼마 전에 했던 뭐 어디 있고 하이로니 기억도 안 난다. 기억 안 나니까 패스. 하여튼 돈을 꾸준히 잘 버는 회사들은 ECS가 배당 성향이 20 몇 프로인가 30 몇 프로인가 40 몇 프로인가 그렇지. 꾸준히 KT 같은 경우 뭐 이런 데도 배당 잘 주고, 배당 잘 주는 데는 순이익이 꼬박꼬박 잘 나오는데 안정적인 회사들은 배당을 잘 준다. 성장하는 회사들은 배당을 좀 작게 주고. 그렇게 보면 애플이나 이런 거는 성장도 하면서 배당도 주는, 맞지? 삼성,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삼성도 한 3%씩 작년에 3% 줬지, 한 요번에 원래는 한 2. 몇 프로 줄란가 그런 거, 그런 식으로 나온다. 또 비재무 데이터, 이건 패스 패스. 비재무 데이터 뭐 직원이 얼마 있고 뭐 있고 하는 건데 패스. 뭐 그러고 얘들의 이제 그 투자 그거 IR 자료인데 다운받았더만 영어로 돼 있네. 영어로 돼 있으니까 알 수가 없어. 봤지? 인쇄회로 기판에 인쇄를 하고 요거 SPI로 검사한다 그랬잖아. 검사하고 mounting 또 다 장착을 하고 한 번 더 검사를 하고 다시 열을 가해서 장착을 한 걸 다시 한 번 더 감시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AOI는 30% 그 점유율, SPI는 세계 50% 점유율. 자, 요렇게 검사하면 요게 2D는 위에서 이렇게 검사를 했다라면 3D는 측면으로 돌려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량이 어디서 난지 확실하게 찾아낸다는 거지. 맞지? 뭔 말인지 알겠지? 위에서 옛날 방식은 위에서 돋보기로 이제 확대를 해서 찾아내는 거라면 이제 여기서는 측면으로 일로도 보고 절로도 보고 하는 거. 자, SPI 고영 솔루션, 고영 시스템, 장착, 광학 검사 장비, 요것도 검사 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매출이 아까 전에 봤던 그림이지. 자, 장착 기술, 검사 장비. 자, 이거 봐라. 이거 영어로 돼 있으니까 알 수가 없어. 알리안츠 아까 전에 나왔던 것들. 자, 미국, 캐나다, 아메리카, 또 유럽, 야, 그 지분을 다 100% 가지고 있어 얘들이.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이거 다 영어로 돼 있으니까 뭐 이렇게 thank you, thank you. 다시 홈페이지 들어가면, 홈페이지 들어가 보자. 자, 홈페이지 들어가면 뭐 이제 다 나왔으니까 뉴스의 행사 일정 이런 걸 보고 뭐 언론 보도 이런 걸 보면 끊임없이 혁신을 이뤄내는 고영 테크놀로지 20주년, 검사장 업계 신인에서 SPI 글로벌 리더까지 가는데 3년, 그러니까 2002년인가 만들어내고 2006년인가 2003년에 만들어내고 2006년에 세계 top 점유율을 딱 했는데 3년밖에 안 걸렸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때는 혁신적인 장비였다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여기 3D, 2D 위에서만 돋보기로만 보던 걸 딱 검사 장비로 이제 딱 패러다임 전환시켜서 지금까지 업계 number top을 달리는 이런 것들 작살났나 맞지? 프로젝트 모아리 기술을 딱 만들어서 3차원으로 고영, 아, 이거 대단한 기업이네, 맞지? 자, 근데 홈페이지가 보기가 좀 그래가지고 이거 뭐고 고영 conformal 공정 웹 세미나 경시 뭐 이런 거 있는데 이건 홈페이지가 너무 불편해. 내 아이패드로 봐서 그런가 너무 불편해. 이거 뭐고 1년 만에 뇌수술 100건, 고영 의료 로봇 카이메로로 100건 했단다. 100건. 고영 의료 로봇으로 로봇이 뇌수술을 100건 했단다. 얘들 거. 코스닥 최우수 ESG 기업 최우수 서스틴베스트 ESG 평가 AA 등급. 그만 얘들 같은 경우 AA 등급이면 경영자나 이런 거는 그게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단 말이잖아, 맞지? 자, 야, 뇌수술. 그러니까 뇌수술까지 대제 세계 1위 반도체 검사 장비제 이러다 보니까 뭐고 거품이 확 매출보다 multiple이 20, PR이 20배가 넘는데 이만큼 올라가고 나왔지. 시총이 뭐 매출 2천억 단 2천억 조금 넘는데 시총이 1조가 넘는 게 그래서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아, 요거 회사 좀 특별한 한 방이 있는 그런 회사네. 로봇 끝까지 들어가니까. 자, 요렇게 고영을 홈페이지는 받고 전자공시 사업 설명은 입으로.